전 1학년이라 이번에 잡 페스티벌에 처음 참여하게 됐는데요. 그러다 보니 취업 후가 멀게 느껴져서 다양한 직무에 대해 알지도 못했고 알려고 노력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특히 평소에는 알지 못했던 안전관리나 관광 서비스 등의 직무에 대해 설명을 들어 신기했던 경험이었습니다.
평소 퍼스널 컬러나 이미지 메이킹에 관심이 많아서 개인적으로 검사하려고 해도 가격대가 비싸고 기회가 없어서 시도를 못했었어요. 이번 잡 페스티벌을 통해 제 퍼스널 컬러도 찾고 면접 때 유리한 헤어 이미지 메이킹 등을 알려주셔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특히 취업에 도움이 될 만한 이미지를 직접 세세하게 찾아봐 주시고 스타일링 또한 도와주셔서 그게 가장 인상에 남는 것 같습니다.
여러 기업의 채용 정보를 알 수 있도록 늘빛 라운지에 채용관이 준비되어 있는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특히 기업의 실제 채용 정보와 직무에 대한 이야기를 기업 실무자님들에게 설명을 듣고 질의응답 시간을 가질 수 있어 큰 영광이었습니다. 취업 정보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잡 페스티벌을 통해 다양한 취업 지원 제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신기했습니다. 졸업 예정자부터 신청 가능한 국민 취업 제도부터 김해 고용노동부에서 지원해주는 다양한 취업 제도까지 알게 되었고, 또한 재학생 맞춤형 고용 서비스, 일명 재맞고 서비스 또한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선생님들께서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시며 신청까지 도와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올해 잡 페스티벌은 다른 해 진행됐던 잡 페스티벌보다 유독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로마 테라피, 취업 타로 등 다양한 체험 부스가 있고 경품 추첨을 통해서 상품을 나눠주는 등의 학생들을 위한 행사라는 게 많이 느껴져서 즐거웠습니다. 또 학업에 지친 학생들을 위해서 어묵을 나눠주셔서 친구들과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